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Peacemaker라고 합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 The proudful son of God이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5장 9절을 영어로 그대로 보면 Blessed are the peacemakers 이렇게 나옵니다. 평화를 만드는 자요, 복이 있도다 평화를 만드는 자요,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죠. For they will be called sons of God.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의 아들은 덜 자란 유아의 아들이 아니라 장성한 분량의 아버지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 아들을 일컫는다라고 원어상으로는 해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리로 시작되어진 산상수훈에 다 기초이지만 가장 또 고봉 쪽으로 가면 화평을 만드는 자, 거기서 화평을 만들다가 의를 위해 핍박받는 수준까지 가는 거예요. 그 상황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강하게 임하는 걸 알고 있으세요. 산상수훈이라고 말하죠. 교회는요, 바로 이 법령 안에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딜 가든지 평화를 만들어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평화는 저기 멀리 있는 구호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 인류 평화를 사랑해요. 옆에 있는 개는 싫어. 이게 문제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 삶 안에 개도 사랑하고 <laughs> 얘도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하는 거를 만들어낼 줄 알아야, 이런 말이 있어요. 위대한 일을 한다고 해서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다. 위대한 존재가 되어야만 위대한 일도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크고 놀라운 일들 본다고 해가지고 위대한 사람 되는 거 절대 아니에요. 내가 그 존재가 되어야만 그 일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해도. 그러므로 우리가 평화를 만들어내는 존재가 돼야 돼요. 그래도 힘든 애들 있잖아요. <laughs> 그래도 진짜 얘는 지혜롭게 성경대로 살면 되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은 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보내준 특별한 뭐다라고 생각하고 섭리의 손에 맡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나타날 때 자연스럽게, 만약에 이런 일을 제가 상상해봐요. 남한의 교회가 다 이러한 하나님의 화해에 대한 부르심에 큰 성령의 감화를 일순간에 다 받아버렸어. 날씨가 달라질 거려. 날씨가 달라지고 시대가 달라지고 선거가 달라지고 나라가 달라질 거려. 그러면 한꺼번에 다 북한도 달라지는 거를 우리가 함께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성경 자세히 보세요. 말도 안 되는 거 많잖아요. 이 사람과 저 사람 사이의 일이고, 이 동네와 이 동네 사이의 일이고, 이 나라와 이 나라 사이의 일인데 해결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가서 해결해요. 성경 전체의 기도를 보세요. 이 사람과 내 사이의 문제고, 나랑 아들이랑 문제고, 가족과 가족 사이의 문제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자세히 보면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 경험하게 되는 나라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예, 예, 그러죠. 내가 메시아를 봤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 뭐 이렇게 주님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와서 물어요. 주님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물어봤더니 뭐라고 한마디 합니까? 예, 와보라. 아, 와보라. 내가 묵는 곳에 와보라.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이 함께 묵는 곳에 와보라. 제자는요, 하나님과 함께 거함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거함으로 우리는 평화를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와 더불어 연결되어진 존재성으로부터 화평의 일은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얘기 들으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우리가 평화, 평화, 화평, 화평 얘기를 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을 동감하지 못하고, 그죠? 중국에서 유리방황하는 30만의 지체들에 대한 마음을 잘 갈무리하지 못한다면 그게 과연 화평에 대한 얘기일까? 참 어려워요, 이게. 왜냐하면 위치와 상황과 사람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우리의 삶에 지금 여기서 내 옆에 화평과 평화를 만들어낼 줄 모른다 그러면 그건 구호에 불과한 거죠. 그건 진짜 신앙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구호가 아니라 그분과 머무는 방식에 대한 삶이죠. 예, 그분과 함께 가는 삶이죠. 그게 제자도예요. 제자도의 끝판왕이 뭐예요? 화평을 만드는 사람, 의를 위해 핍박받는 사람, 산상수훈의 열매와 같은 말씀입니다. 자, 교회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 전체를 뒤져보면요, 교회에 대한 제가 이거를 어떻게 이름을 하나 붙여놨는데, 성예 돌섬기 이렇게 제가 외웠어요. 성예 돌섬기 뭘까요? <laughs> 성경적 교회, 성경적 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대로 살아내는, 오늘 아침에도 나눴잖아요. 왜 성경적인 게 되게 중요하냐면은 인생을 바라볼 때 성경적 하나님의 형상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못한 건 기독교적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원래 플랜대로, 말씀의 플랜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 되어진 게 사람인데 그 관점 안에 사람을 봐야 사람다워집니다. 갠지스강에서 장례식을 치르고 있어요. 장례식을 치르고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인생이 그런 거지라고 하면서 그냥 불태워서 그냥 강물가에 이렇게 환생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살아갑니까? 모든 삶의 짐들을 다 자기 업보라고 생각하고 다 받아들인 거예요. 이 사람들의 장점은 뭐예요? 다 받아들여요. 죽는 것도 받아들여요. 뭐 팔자가 그런 거 어떻게 해? 그냥 다 받아들여. 이게 그 사고 구조예요. 우리가 그런 얘기하잖아요. 갠지스강과 나인성 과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불교에서는 받아들여라. 안 죽은 사람 어딨냐. 죽음을 받아들여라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는 나인성 과부를 봤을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같이 우세요. 죽음은 절대로 자연스러운 게 아니다. 그건 죄로 말미암은 거다라고 명확한 의식을 얘기를 하면서 나인성 과부의 아픔을 동감하면서 그에게서 아들을 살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 사고와 비성경적 사고의 결과예요, 이게. 그러므로 이건 한 예에 불과하죠. 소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이 소유하면 행복을 누릴 거란 착각을 계속해서 이 시대의 세례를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돈 더 벌기를 원하고 그런 사고로 교회에 와서 기도를 하니까 돈 더 많이 벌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이 인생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 삶을 부어드리는 게 삶이란 그런 것을 어떻게 성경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욕구가 이미 승해버렸는데 내 삶을 어디다 부어드릴까? 어떤 부르심이 있을까? 그죠? 영화 기생충에서 뭐라고 합니까? 오늘도 먹고 살게 해주시니까 리스펙 그러잖아요. 그 밑에 있는 사람이. <laughs> 그런 문화가 우리 문화란 말이죠. 자, 우리 교회에 대한 꿈, 성경대로 살아가는 꿈이죠. 성경대로 사는 것. 제가 이건 빨리빨리 넘어가면 두 번째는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예배하는 교회. 예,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제가 좀 따라하는 거예요. 예전에 했듯이. 자, 예배가 중심이 된 것 뭡니까? 하나님이 중심이 된 거예요. 다른 어떤 어젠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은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줄 아는 거예요. 우리 사마리아 여인에게 주님 만나셔서 하신 일이 뭐예요? 진짜 하나님의 예배가 뭔지 가르쳐 줬어요. 그 여인이 남편이 다섯 있고 지금도 엉망진창한 사람, 이런 얘기 안 하세요. 그게 뭐예요?
본질적인 존재가 변화하고 나타나면 부수적인 것은 그 다음 문제예요. 그건 자연스럽게 존재 안에서 흘러나오는 윤리적 선택들이 있기 때문에 본질을 건드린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은 여기 계시고 너는 이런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예배. 여러분, 그래서 예배가 중요해요. 교회 와서 예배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사실 예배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맛보는 거예요. 글로 읽는 것과 참여, 1차원에서 3차원으로 경험하는 건 다른 거예요. 그 예배에 참석했을 때 우리 의식 구조가 하나님을 지각하는 것이 거의 하나님 안에서 세속과의 이 투쟁 자체가, 의식 자체가 변해버린다니까요. 하나님의 임재를 이해하는 그러한 공동체, 이게 교회예요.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임할까요? 일단은 보이는 교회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교회가 존재한다 그래요. 그래서 교회에 왔을 때 근본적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이런 예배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걸 보게 될 겁니다. 하나님 임재가 있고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고 그것이 있다는 걸 체험하는 거죠. 실제로 인도네시아나 특별히 독일의 넘어가겠습니다. 길어질 것 같아서. 네, 세 번째. <laughs> 세 번째는 교회는 돌보는 교회가 돼야 돼요. 누구든지 들어와서 전혀 다른 사람들도 함께 다 연합하는 거죠. 여러분, 같은 사람들, 나를 이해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것은 어떤 걸까요? 되게 편하겠죠. 딱 어색한 곳에 딱 와서 아무도 나를 아는 사람 없으면 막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그래요. 그래서 아는 사람 한 명 생기면 되게 고맙죠. 막 가서 얘기도 하고, 그죠? 이게 권위가 있고 유명한 사람에서 더 심하더라고요, 보니까. 사람마다 다 그래요. 근데 교회는요, 누구든지 올 수 있게 해야 돼요. 자, 그 말은 내 편함이 좀 포기가 되어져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누군가를 향해서 함께 거하는 법. 우리는 국적이 되게 다양해요. 또 사회 배경도 되게 다양해요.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건강한 교회 같아요. 제가 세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따져봤더니 국가적 경험을 한 나라들이 거의 10개에서 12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그렇게 조그만 교회에서. 신기하지 않아요? 그죠? 오스트리아, 독일, 영국, 호주, 미국, 싱가포르, 일본, 조선, 북조선, <laughs> 또 중국, 천국. <laughs> 그래서 대충만 따져도 10개예요 지금. 그죠? 이룰 수가 없어요. 네, 다양해요 아주. 예. 그런데 그 다양한 것 안에 얼마나 많은 부딪힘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부딪힘이 아니라 서로 돌보는, 이곳에 그들의 존재 안에 뭔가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일을 가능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인 교만한 마음에는 절대 공동체 형성 못합니다. 그러나 공동체는 바로 그런 거예요. 어렵지만 돌보고 사랑하고 또 함께하고 일치시키고 하는 섬김과 사랑을 포기하지 않은 돌보는 교회. 이것이 교회의 꿈이죠. 제가 얘기하는 건 성경에 나온 교회에 대한 기본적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 어떤 교회다? 돌보는 교회다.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교회다. 자, 네 번째. 이게 지금 오늘 얘기하는 화평케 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하여 서로를 돌보고 화평을 만들어가는 걸 경험한 사람들은 반드시 섬기는 교회로 대사회적인 일들을 할 수밖에 없어요. 사회 일을 하라고 부름받은 게 아니라 그런 존재성 때문에 대사회적으로 세상을 향해서도 하나님 나라 평화를 전하도록 부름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점심에 독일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작은 공동체 기도 모임이 그런 역사적 변곡점을 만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우리 교회가 많은 일이에요. 세상 속의 제자도로서 평화를 만들어내는 게 지금은 우리 한국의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된 것 같습니다. 큰 얘기죠. 이게 과연 가능할까? 내 백성을 가게 하라. 내 백성에게도 평화를 누리게 하라. 복음 안에 살게 하라. Let my people go라는 음성을 들었을 때 참 어려웠어요, 제 마음에. 그러나 어쨌든 지금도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오전에는 잠깐 얘기했는데 조금 이 부분을 하이라이트해서 조금 나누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윌리엄 윌버포스 얘기입니다. 1759년 사회적 명성과 부요함인 요크셔 상인 가문에서 태어났어요. 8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외숙모 집에서 살았는데 외숙모가 감리교인이었어요. 숙부는 노예 상인이었어요. 그것도 존 뉴턴의 친구였어요. 존 뉴턴도 노예 상인 상선의 그 선장이었잖아요. 그러다가 존 뉴턴이 확 뒤집어지는 일들이 있고, 그리고 나서 뭐 시온성가 같은 아마 그걸 겁니다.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 노래를 만들었죠. 자, 어쨌든 그 즈음에 윌리엄 윌버포스 1777년은 이 미국 독립에 관한 777로 외우면 돼요. 자, 그때쯤에 1776년에 캠브리지 세인트 존스 칼리지에 들어갑니다. 18살 때, 바로 그때의 시대적 변환과 더불어서 이 마음 안에 이제 청년으로 시작하는 거죠. 그러다가 4년 이후에 하원 의원에 당선됩니다. 대학 동문인 윌리엄 피트랑 같이, 이 사람은 되게 유명한 정치인이에요. 같이 하원 의원에 당선이 됩니다.
학사학위를 1781년에 땁니다. 그 말인즉슨 대학생일 때 하원의원 당선됐다는 소리입니다. 뭐 이때 당시엔 다 좀 이런 게 좀 있었어요. 다 가문끼리 이렇게 된 게 있었습니다. 만 29세 때 1788년 돼서 이제 겨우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었냐? 엄청난 영적 갈등과 소명에 대한 확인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렇게 따져보면은 하원 의원이 80년에 됐으니까 석사학위까지 1788년까지 한 8년 9년을 어떤 그 삶의 무게감을 가지고 마음 안에 결정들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결정적인 거는 조금 더 있다가 나타납니다. 1700 제가 88년까지 했죠. 예. 그 사이에 영적인 변화를 갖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84년도에 성경을 읽다가 아침에 늘 묵상하는 버릇이 있는데 읽다가 뭔가 이렇게 마음에 왔어요. 그리고 그 학교 교장님 아이작 밀러랑 같이 어딜 가다가 이런 묵상을 하게 됐냐면은 유럽 여행. 할렐루야. 어디 여행? 유럽 여행. 우리 이번에 어디 가요? 이런 일이 있어서 좋겠어요. <laughs> 이런 일이 있어서 좋겠어요. 유럽 여행 중에 묵상을 하다가 묵상의 버릇 가운데 뭔가 퉁 왔어요. 그리고 한 85년 정도에 대해서 삶에 대한 방향을 수정하고 순종하기를 결정합니다. 85년도에 그의 일기의 내용입니다. 뭔가 마음에 떠오르고 서술하면서 이렇게 시작된 얘기 이렇게 써놨어요. 지난 삶에 대한 깊은 죄의식, 그리고 지난날 내가 얼마나 배은망덕했던가 하는 암울한 생각이 무겁게 나를 짓눌렀고 소중한 기회와 재능들을 헛되이 낭비한 것에 대해 나 자신을 정죄했다. 몇 달 동안 내 영혼이 얼마나 고뇌했는지 말로 다 할 수 없고 괴로워하고 또 괴로워해도 지나친 것 같지 않았다. 역사적 소명 앞에 딱 서니까 아, 내 시간이 너무 함부로 허비했구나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커지니까 아차, 내 과거 시간은 그렇게 은혜 안에 살았는데 함부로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해요. 자신에게 형체 없는 게으름이라는 표현을 써요. 난 여러분 너무 너무 자기를 채찍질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게으르면 안 돼. 절대 하나님께서 게으른 사람은 쓰시지 않습니다. 대부분 보면은 다 열심히 하나님 나라 일을 혹은 삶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게 그 현장에서 하나님 부르세요. 부르세요. 열심히 자고 있을 때 부른 사람이 거의 없어요. 한 명 있긴 해요. 요나. 밑에서 열심히 자고 있어요. <laughs> 자기 사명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예. 자, 어쨌든 이 1786년 11월에 드디어 뛰어들기로 결정했어요. 왜냐? 이 사람에게는 분명한 자기 정체의식이 생겼어요. 1787년 10월 28일 28살에 윌리엄 윌버포스가 하원 의원으로 소명 일기를 씁니다. 일기장에 나온 내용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앞에 두 가지 목표를 주셨다. 하나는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관습을 개혁하는 것이다. 네, 관습을 개혁하는 것이다. 윌리엄 피트 친구랑 더불어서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하자마자 곧바로 폐지법이 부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전을 좀 바꿨어요. 1791년 점진적으로 폐지하는 방향으로 하고 의원을 설득하는 과정을 거쳐서 하려고 했는데 마침 프랑스 전쟁이 발발하면서 또 유야무야 됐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법안을 발의를 했을 때 11차례 좌절을 당했어요. 인간이 상품화되는 것, 반인간적 처사, 인권에 반대하는 구조악, 거기에 대한 수혜자들, 카르텔들 함께 묶여가지고 거대한 악의 구조를 형성하는데 이익이 되기 때문에 악이라고 말도 못하는 구조. 존 뉴턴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노래 부르면서 자유에 대해 선언한 그것에 한번 찾아갔잖아요. 나도 목사가 될래요 그랬더니 존 뉴턴이 뭐라 했대? 너는 노예 해방을 해라. 그 공동체에 함께 그렇게 아름아름 모인 공동체가 요 정도 공동체예요. 그게 클래팜 공동체라 그래. 이 사람들이 수십 년을 같이 동역하면서 수십 년을 동역하면서 이 노예제를 폐지하는 것에 드디어 국가로 움직여버립니다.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20년 가까이 노력하고 여론을 만들고 폐지법을 대해서 애를 쓰면서 드디어 1807년 2월 23일 마침내 노예 무역 폐지 법안을 통과했어요. 무역하는 거를. 그러나 노예는 계속 소유하는 거죠. 거기서 그만뒀을까요? 아니에요. 계속했어요. 1802년 덴마크, 1807년 미국, 1814년 프랑스, 1819년 영국과 이 프랑스랑 노예 무역을 금지하는 그걸 체결하고, 이게 도미노 현상같이 온 세계 가운데 이런 일이 생깁니다. 1823년 노예 폐지 모임을 다시 결성을 하고, 네, 또 이게 이런저런 국가적인 일들에 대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위키페디아에 잘 나와 있습니다. 찾아보세요. <laughs> 한번 관심 갖고 보십시오. 1833년 7월 26일 보세요. 1833년이에요. 언제부터 시작한 거예요? 제가 대충 따져도 와, 50년 가까이, 50년, 50년, 20살 때고 좀 넘어서 꿈꾼 50년 가까이 이렇게 애를 썼어요. 7월 26일 영국의 모든 노예를 1년 내에 해방한다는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다. 할렐루야. 병상에서 듣고 3일 이후에 사망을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묻히냐면은 우리가 갈 웨스트민스터 그 사원에 묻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길 보면 역사적인 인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laughs> 어쨌든 여러분에게도 그런 마음들, 하나님의 특별한 꿈들이 또 주님께 주실 것들이 또 기대하면서 여정을 떠나서 좋겠고요. 1834년 8월 1일에 노예제는 완전 폐지가 되어지고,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1860년 전후로 해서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남북 전쟁이 일어나요. 이럴 때 보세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남쪽 감리교, 북쪽 감리교가 있고 북쪽 장로교와 남쪽 장로교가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래요? 남감리, 북감리라고 말하고 남장로, 북장로라 얘기를 해요. 왜 갈라졌게요? 이것 때문에 갈라지는 거예요. 교회라고 다 정답을 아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게 참 아이러니컬하게 이 남감리에 있는 사람들이 또 선교운동, 1860년대 이후에 1880년대가 되면 엄청나게 학생 선교운동이 막 여기를 쏟아지면서 한반도로 와서 200, 300명, 300, 400명 선교사로 오잖아요. 그 선교사 중에 남감리교 출신의 선교사 있었게요? 없었게요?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왜 그런지 모르지만 광주 지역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을 섬깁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들을 그 마음에 품고 끝까지 섬긴 사람도 이런 사람들이에요. 참 신기하죠, 역사는. 그죠? 왜 그랬을까? 역사적 정황이에요. 윌리엄 윌버포스의 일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비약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뭐 일리는 있다 생각해요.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탁 치면 여기로 가고 여기서 또 이렇게 대해주고 하나님 일이죠. 그래서 우리도 양반 상놈 제도가 사라지고 뭐 이런 일들에 많은 일들을 이렇게 영향을 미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쨌든 우리가 하는 작은 일들, 화해의 일들, 흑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이 터치, 한 사람의 강렬한 영적 체험이 역사를 만들어가게. 왜? 그건 하나님 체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과의 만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곳에서 한 사람이 터치받는 것이 100여 년 넘어서는 역사가 될 수 있어요. 너무 중요해요. 내가 만난 한 사람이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죠. 제가 오늘 일찍 가야 됩니다. 미안합니다. 40분이면 가야 되는데 저기 우리 청년들 한 강의가 있어서 일산에서 제가 이렇게 우리 성균 목사님 우리 라이드 이렇게 해주셔서 미리 좀 40분 전후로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시대적으로 화해에 대한 얘기를 해야 돼요. 아무도 이런 것을 드러내놓고 얘기하는 게 어려운 시대도 있었어요. 그나마 지금은 해요. 예전엔 북괴라 그러고 북한 사람들을 늑대처럼 말하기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 말도 안 되는 시대였어요, 우리가. 그런데 지금은 화해에 대한 얘기를 하고 평화에 대한 얘기를 해요.
가끔 가다가 반대도 많이 부딪혀요. 그럴 때 머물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는 노래할 줄 알아야 돼요. 노예 무역이 나라의 3분의 1에 해당됐고 나라의 직접적 수입원이 되어졌고 전체 경제의 5%가 됐는데 이걸 누가 감히 빨리 끊어버리고 못 안 하겠다 선언할 수 있겠습니까? 쉬운 게 아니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남북 사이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북쪽도 변화하고 남쪽도 변화해야 돼요. 누가 변화시키겠습니까? 정부가 못 변화시켜요. 하나님이 하실 걸 우리는 믿어야 돼요. 우리는 그걸 믿고 우리는 계속해서 평화의 사도처럼 살아갈 줄 알아야 돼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선언할 때 힘이 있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런 존재로 살아가야 돼요. 내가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다섯 번째, 기다리는 교회입니다. 예, 세 번, 네 번, 이 교회, 예, 기다리는 교회. 뭘 기다립니까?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세상을 섬기면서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주의 나라가 계속 임하도록 기도하고 가는 곳마다 주의 나라에 대한 열망을 하면서, 그러나 최종적인 나라는 그분이 오심으로 완성되어진다는, 예, 그분이 완성할 것을, 그리고 우리가 그 나라에 가서 온전히 눈물이 닦여질 것에 대한 그런 순례자의 여정을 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다섯 가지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의 방향을 잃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세상을 향해서 화평케 하는 자랑스러운 아들의 삶, 우리의 삶 안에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지체들, 공동체, 교회가 돼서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부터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화평케 하는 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성령 안에 머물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실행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마음속에서만 아니라 우리의 관계 안에 삶의 지금 여기서 만들어가는 화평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